두 번째는 성경 외의 이 차 자료를 성경의 정당성을 알아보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어, 예수님을 너무너무 싫어했던 사람들이 그룹들이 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로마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사람들은 생각해 보세요. 아, 우리 황제가 있는데 예수님이 왕이래. 예수님이 왕이래. 얼마나 기분 나빠요. 그죠? 결국은 판, 어, 그 빌라도 총독은 로마의 사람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왕이라고 하니까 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구나. 반역죄다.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 죽이게 되죠. 물론 이 유대인들의 사주가 있었지만 죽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은 예수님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크리스찬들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로마 사람들의 자료를 볼 것입니다. 그것이 제이 차 자료입니다. 유대인들도 얼마나 예수님이 싫었겠어요. 우리가 선택받은 민족인데 크리스찬들이 자꾸 이교도들도 믿음이 있으면 선택받은 민족이 된다는 거예요. 천당 간다는 거예요. 얼마나 미웠겠어요. 유대인들이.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사도 바울도 유대인, 독실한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인 겁니다. 그렇게 잡아 죽이다가 이제 회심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믿게 되죠. 그래서 그러한 정말 예수님을 싫어하는 로마 사람들의 자료, 유대인들의 자료를 이 차 자료를 보면서 성경의 정당성을 알아볼 것입니다. 성경 이외의 이 차 자료를 통해서 성경의 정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타키투스라는 로마 고대, 고대 로마 역사가입니다. 원로원의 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로는 민중으로 인하여 혐오스러운 존재로 여겨진 기독교인들을 불리운 층의 죄를 뒤집어 씌웠다. 네, 황제가 그렇게 했죠. 그리고 기독교인들을 특별히 많이 핍박했습니다. 티베리우스의 지하, 지배하에서 빌라도 총독의 손으로 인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기원을 두는 자는 극도의 처벌을 겪어야만 했다. 그리스도에 대한 이 악마적인 미신은 유대에서 나왔을 망정, 왜냐하면 예수님이 유대인이셨죠. 로마에서도 볼 수가 있었다. 그래서 이 사람의 한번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뭐라고요? 예수님은 존재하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기독교의 창시자였다. 그리고 세 번째는 빌라도 총독에 의해서 예수님은 사형되었다. 그리고 기독교의 그 기원은 고대 유대교였다. 그리고 기독교는 로마 후대 로마에 확산되었다. 이렇게 보이죠? 네, 그러면 이것이 성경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 차 자료를 볼 때 그렇죠. 두 번째 사람입니다. 소플라니우스라는 사람입니다. 고대 로마 문학가고 법조인이고 철학가였습니다. 그들은 특정한 날 새벽에 모이는 습관이 있었다. 그들은 신을 찬송하듯이 구절을 바꿔서 그리스도 찬미하는 찬송을 불렀다.
또 그들이 그들로 인해 사기, 절도, 간통, 거짓 발언을 안 하는 것과 신뢰를 끝까지 수행할 것을 서약하고 서로 맹세했다. 그 순서가 끝나면 잠시 헤어진 뒤 그들은 다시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순하고 평범한 음식을 먹었다. 그러면 소플라토니우스를 한번 볼까요? 예수님은 존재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숭배했다. 예수님은 도덕적인 가르침을 가르치고 계셨다. 그리스도의 피와 살로 나누는 의식의 존재를 인정하고 있다. 그렇게 됩니다. 이제 요세푸스입니다. 어, 이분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어, 돌아가시기 전에 태어나셨죠. 그렇죠? 그리고 어, 아주 오래 사셨네요. 유대 역사가고 유대 제사장입니다. 아, 이때까지는 어, 로마 사람들을 봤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유대 유대학자입니다. 그를 한 인간으로 본다면 이 지혜로운 자, 즉 예수는 이 시대에 살고 있었다. 그는 놀라운 위협을 일으켰다. 그는 그리스도였다. 빌라도가 그의 십자가형을 선고했을 때 예수를 사랑했던 자들은 그에 대한 사랑을 버리지 않았다. 셋째 날 그는 소생되어 나타났고 기독교 무리들이 남아졌다. 어, 이렇게 본다면 제가 그 그를 한 인간으로 본다면 여기에 제가 이렇게 줄을 쳤는데요. 왜냐하면 그때 이것 또한 뭐를 어, 암시하고 있냐면요. 그 당시에 예수님은 신으로 숭배되어졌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요세푸스는 특별히 아주 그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쓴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어, 이건 혹시 기독교인들이 또 크리스천들이 또 거기 가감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의 글에 보면은 어, 아주 호의적으로 글을 전체가 이분이 그렇게 쓰는 스타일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헤롯 왕에 대해서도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그것 헤롯 왕의 대, 헤롯 왕의 대군의 멸망은 세례를 행하는 자로 불리운 요한에 대한 헤롯 왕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벌로 생각하는 유대인들도 몇 명 있었다. 어, 어, 헤롯 왕이 세례 요한을 죽이죠. 그러니까 어, 그것 때문에 저렇게 어, 그 헤롯 왕이 뭐 나쁘게 된 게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헤롯 왕의 존재도 인정합니다. 아, 그러면 보시면요, 예수님은 존재했다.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셨다. 예수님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드, 그리스도라고 믿었다. 예수님은 제자를 많이 가진 선생님이었다. 그리고 예수님은 빌라도 총독한테 재판을 받고 죽임을 당했고 십자가형을 당하셨고 예수님은 기독교의 창시자였고 이것을 모두 이런 사건을 문헌을 보면 알 수 있죠. 어, 야고보 제임스는 예수님의 형제였다. 부활을 인정했다. 그리고 세례 요한도 또한 존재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헤롯 왕도 존재했다. 하나 더 있네요. 헤롯 왕이 세례 요한을 사형시켰다. 네.
그리고 이제 이때까지는 그러면 로마 사람 그리고 어, 유대 사람을 봤습니다. 그렇다면은 다른 나라의 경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벨로니안 탈무드입니다. 바벨로니안 탈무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월절 밤 예수와, 즉 예수님을 교수형에 당하셨다. 형이 집행되는 사십 일 전에 어떤 전달자가 소리 없이 질렀다. 소리를 질렀다. 그는 요술을 사용하고 이스라엘을 배교로 유대했으므로 돌에 맞아 죽을 형을 받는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바벨로니안 탈무드에서도 무엇을 말합니까? 결국은 예수님은 존재했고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당하셨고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셨고 요술이라고 말했죠. 그리고 예수는 억압으로부터 국민을 해방했다고 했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학자인데요. 이 사람은 아, 아주 중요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예수님을 너무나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글에서도 보면요, 예수님을 얼마나 혐오했는지 객관적으로 쓰지도 않았어요. 난 이 사람이 너무 싫어. 이런 것을 노골적으로 표현하면서 썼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자료에서 어떤 사람의 그 사람의 객관성을 증명할 때 이러한 적, 그 사람을 적대시하는 사람의 자료를 보는 것은 아주 소중한 자료로 취합이 됩니다. 어, 그래서 켈수스라는 사람입니다. 또한 켈수스는요, 아주 재미있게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죽었습니다. 다른 학자들은 사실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뭐 얼마가 흘러서 태어나셨다든지 뭐 이렇게 했는데요, 태어났다든지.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바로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그것을 그 예수님 당시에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한 아주 중요한 학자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것은 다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는 유대에 있는 작은 마을에 태어났다. 그는 하루하루 살림을 위해 스스로 일하는 가난한 유대인 여자의 아들로 태어났다. 마리아겠죠. 그의 어머니는 목수였던 그 남편으로 인해 집에서 쫓겨났다. 명목은 간통죄. 어, 그래서 이 아마 이 남편은 남편은 그 요셉이겠죠. 그래서 요셉을 목수로 일했던 요셉으로 인해서 집에 쫓겨났고, 명목은 간통죄. 그리고 망신을 당해서 남편으로 이어나 쫓겨난 그녀는 방황하며 사생아인 예수를 출산했다. 그렇죠? 사생아다 아니면 간통죄다. 아주 굉장히 세게 얘기하죠. 그리고 가난한 생활로 인해 예수는 일하러 이집트에 갔다. 예수님이 어렸을 때 이집트에 가신 것도 얘기하죠. 거기에서 그는 어떤 주술의 힘을 얻었다. 그는 이러한 힘을 가진 것 에 의기양양해하며 집으로 돌아왔다. 또 힘으로 인해서 의기양양하며 돌아왔대요. 또 이 힘으로 인해서 그는 스스로를 신으로 인식했다. 이러한 희귀한 일을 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요술의 힘으로 의한 것이었다. 치유, 부활, 또 빵 몇 덩어리로 대중을 먹일 수 있었던 것은 요술사의 속임수에 불과했다. 이 행적의 주문과 어떤 악마의 이름으로 이뤄낸 것들이며 기독교인들은 마치 이런 경이로운 힘을 가진 것처럼 비춰졌다.
네, 그래서 켈수스 아주 신랄하죠. 그죠? 그래서 보면요. 이 사람도 또한 자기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존재하셨음을 증명했고 예, 예수의 처녀 잉태설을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예수 아버지는 마리아의 남편이 아니다라는 것도 얘기했습니다. 아주 재미있죠. 왜냐하면 간통죄를 저질러 가지고 했기 때문에 요셉의 아들이 아님을 얘기했습니다. 신기하죠? 그 다음에 예수님은 기적을 행사했다. 그래서 요술을 행했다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예수가 부활했다는 소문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악마에 홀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만큼이나 그만큼이나 예수님의 기적이 대단했던 거죠. 그죠? 그리고 예수는 기독교의 창시자였고 제자들은 예수를 숭배했다. 그것을 켈수스가 얘기합니다. 자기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그 주님을 증거하는데 이렇게 큰 역할을 했으니까 아마 예수님께서 어, 천국에서 또 안아주시지 않으실까 이런 <laughs> 네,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